자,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십육 쪽에 사십칠 번이에요. 팀제 조직으로 옳지 못한 거. 자, 팀제 조직하면 팀장이 있고 밑에 팀원이 있습니다. 소수 정예자들의 모임이라고 표현했고요. 상급자에게 직무 권한이 대부분 집중되는 거 아니지? 그쵸? 그러니까 거기에 실무선들이 대부분 권력을 갖고 있을 겁니다. 권한, 그러니까 직, 그 전문가적인 권력을 갖고 있을 겁니다. 답은 일 번인 거고, 나머지도 볼게요. 팀장 및 팀원 간의 유기적인 관계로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 맞아요. 빠른 의사결정으로 다양한 욕구에 능동적으로 대처할 수 있다. 네, 맞습니다. 팀원의 능력과 팀의 실적 등을 기초로 보수체계가 구성되어 있다. 이것도 역시 맞아요. 답은 일 번이고요. 자, 사십팔 번 매트릭스 조직에 대한 설명 옳지 못한 거예요. 한시적 사업에 신속하게 대처할 수 있다. 괜찮죠? 자, 인적자원의 경제적 자원 활용을 도모할 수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이 사람이 기능 조직에 속할 수 있지만 사업 조직으로 올 수도 있거든요. 결국 인적 자원을 굉장히 많이 활용을 하는 거예요. 권력 투쟁과 갈등이 발생할 수 있고, 왜? Two 보스 조직이니까. 의사결정이 그래서 늦을 겁니다. 갈등이 있다 보니까 답은 사 번. 자, 사십구 번 가장 옳지 못한 거예요. 매트릭스 조직. 구성원의 능력과 재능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어. 맞아요. 강력한 추진력으로 아닌데, 의사결정 신속 아닌데, 답은 이 번이죠. 고객의 요구나 시장의 변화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어. 그래서 만든 게 매트릭스 조직이에요. 구성원들의 역할과 관련된 갈등이나 모호성이 발생할 수도 있다. 네, 맞아요. 답은 이 번이고. 자, 오십 번입니다. 프로세스를 재설계하는 거, 아까 소프트웨어적인 거, re-engineering이죠. 답은 삼 번. 어, 혹시 보기 중에 restructuring이 나올까 봐 겁나 죽겠어. 그게 나오면 또 헷갈릴 거 아니야. 그래서 절대로 헷갈리시면 안 돼. 프로세스를 재설계하는 거니까 re-engineering. 오십일 번입니다. 레인, 조직의 변화를 설명하는데 레인의 이론, 아까 세 개 있었던 거 기억하시죠? 자, 조직 변화를 위한 준비 단계를 해빙기라고 한다. 그치. 처음에 해빙기, 낡은 것의 해빙이잖아요. 그쵸? 자, 변화기에는 문제 해결을 통해 변화하고자 하는 동기를 갖는다. 변화기에, 변화기가 새로운 곳에 변화인데, 아닌데 문제 해결을 통해 변화하고자 하는 동기를 갖는 거는 낡은 것의 해빙이지 않을까? 변화기는 아닐 것 같아요. 자, 변화 영역에 변화를 주고자 하는 단계를 변화기라고 한다. 맞는 것 같고, 재결빙기가 있으면 안정된다. 이거 맞는 것 같죠. 답은 이 번 같아요. 오십이 번입니다. 조직의 효율성과 유연성은 높지만 갈등이 많은 조직 뭐예요? 매트릭스 조직 아니야? 그렇죠? 행렬 조직. 답은 이 번인 거고, 라인 조직은 뭐 유연성 없잖아요. 그렇죠? 라인 스텝 조직도 어, 갈등이 있긴 할래나 할래나? 근데 조직의 효율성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스텝 조직은 전문가들을 많이 활용하는 거니까 돈도 많이 들고, 예, 효율성 별로 없을 것 같고, 프로젝트 조직도 효율, 유연성은 높아. 근데 갈등은 없을 것 같아요. 프로젝트 조직 같은 경우. 답은 이 번이네요. 오십삼 번이에요. 전통적인 기능 조직과 프로젝트 조직의 장점을 합한 거. 물어보나 마나 매트릭스 조직이죠. 밑에 건 볼게요. 의사결정의 어려움, 권력투쟁의 발생 가능성이 단점. 맞아요. 권력 분야 간 상호협력과 조직의 유연성 제고. 맞지요? 답은 사 번. 그래서 여기 문제 나온 문장들도 좀 알고는 계세요. 이 문장을 재활용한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좀 보시는 게 좋아. 네, 오십사 번이요. 아, 이거 인사로 들어가네. 인사 우리 유인물 보고 할게요. 인사는 역사의 흐름이 있었습니다. 맨 처음이 엽관주의. 아, 물론 그 전에 관료제가 있었었죠. 관료제가 있었고, 관료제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만든 게 엽관주의고, 또 엽관주의의 단점이 발생되니까 요거를 보완하기 위해서 만든 게 실적제, 실적주의. 그 다음이 마지막에 적극적 인사행정. 관료제는 뭐 뭔지 아실 거니까 넘어갈 거고, 엽관주의는 뭐랑 비교하자 그랬죠? 영국의 정실주의랑 비교하자. 영국의 정실주의, 엽관주의는 미국, 결국 대통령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실적주의는 실력이 있는 사람이 높이 가는 거죠. 이것도 이것도 역시 관료주의 일종이다 라고 표현했고, 이러다 보니까 과학적인 방법이에요. 왜? 점수가 높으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과학적인 인사행정이라고 하는데, 너무 과학적이니까 이게 이제 소극적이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죠. 왜? 영 점 오 점만 떨어져도 나 공부 못 되잖아요. 되게 답답하죠. 그러니까 유도리가 없죠. 그래서 소극적 인사행정이다 했고, 이거에 비해서 적극적 인사행정은 굳이 시험 보지 않아도 돼. 네가 음, 좋은 대학 나왔어. 그리고 근데 뭐 시험 공부를 따로 안 해도 일단 뽑아줄게. 이거를 적극적 인사행정이라고 해서 요즘은 이렇게 가고 있다라고 표현했었을 거예요. 그쵸? 그래서 인사행정의 전개과정에 이제 동그라미 일 번이 엽관주의를 집어넣으시면 돼. 그래서 이제 개인적 당파성이 두는 거고, 개인적 충성이 두는 거고, 그다음에 무임기고 비전문가 중심이다 라고 했어요. 그다음에 두 번째 동그라미 이 번은 실적주의. 개, 개인의 객관적인 능력 실적. 그래서 과학적인 인사행정이다 라고도 표현했고요. 그죠? 그래서 공직취임의 기회균등. 누구라도 실력이 있으면 무조건 되는 거죠. 삼 번은 엽관제의 장점, 실적제의 장점을 상호 조화해서 만든 게 적극적 인사행정이라고 표현했고, 이러다 보니까 인사권의 분권화가 일어납니다.